아, 그거 알아요? 그냥 뭐 이렇게 지금 완전 inventory, inventory space가 엄청 작잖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낸 건데 shulker box를 바로 사용하는 거야. 이런 다음에 이쪽에다가 필요 없는 것들 다 이쪽에 넣는 거죠. 필요 없는 것들보다는 이거 쓰레기들, 그러니까 얻, 얻은 것들 이런 거 다 이쪽에 넣는 거죠. Dragon head까지 넣고, 어, elytra도 혹시 모르니까 이쪽 넣어두고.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그런 다음에 어, chorus fruit까지도 엔드 시티 관련된 거는 이제 다 넣어주는 거예요. Inventory clear. <laughs> 거대 거대한 엔드 시티를 찾았습니다. 자, 이번에 엔드 시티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다리도 놓고 탐험하러 빨리빨리 가보죠. 기대됩니다. 이번에는 좀 더 좋은 loot들이 많아야 될 텐데, 그러니까 좋은 전리품들이 많아야 될 텐데. 좋아요. 그리고 배까지 있어가지고 elytra 하나 더 구할 수도 있어요. Mending book, 그게 제일 중요한데 지금 mending book이. 오케이, 좋아요. 바로 드리죠. shulker box 소리가. 어, 나 활이 어딨어? 오케이, 잠깐만. 됐다. 요건 약간 이쪽이 뚫, 뚫려져 있네? 왠지 모르. 어, 저쪽에도 하나 더 있나 보다. 배가 하나 더 있네요, 저쪽에. 그죠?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위에 하나 더 있네요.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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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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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잠만, 잠만, 잠만. 오우씨, 위험하다, 위험하다. 여기 위험하다, 여기 위험하다, 여기 위험하다, 여기 위험하다, 여기 위험하다. 오, 떨어졌어. shulker box가 이쪽에서 쏘기 때문에. 오, 렉 걸려. 오케이, 여긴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한 마리 잡았어. 여기 하나 더 있죠? 뭐, 화살로 안 통하는 거야? 그런 거야?
잡았긴 잡았는데? 오케이, 여기는 그게 없네요. 셜, 오씨! 너무 퍽퍽 튀어나지죠 마. 무서워 죽겠으니까 지금. 좋아, 이쪽으로 갑시다. shulker box 두 개 얻었고 여기 하나 더 있네. shulker box. 오케이, shulker box가 어 여기 있다. 공중전이죠? 위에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shulker box가? 아닌가? 어디 있는 거야 shulker box 하나 더. 계속 막 쏘고 쏘잖아 누가. 뭐 어디 쏘는 거야 대체? 저 위로 올라옵시다. 오케이, 잘하고 있어. 계속 올라가자고. shulker box들끼리 싸우는 건가요? 왜 그러지? 왜, 뭔 소리가 이러지? 오씨 깜짝이야. 여기도 갑시다. Shit! 잠만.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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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want this. I don't want this. I don't want this. I don't want this. 떨어지고 싶어요, 전. shulker box 뚜껑들이 왜 이렇게 없어, 너희들은? 어, 됐다. 또 막 쏘는데, 쏘는데 애들이. 어, 여기 쏘네. 나 한 마리 잡고, 한 마리 더! 빨리 한 발, 아, 빨리 나와! 에프씨 쓰리 마음에 안 들어. 어, 이것도 별로고. 오케이. 알았어, 이거 좀 편리하네, 요거는. 오케이. 여기 이런데 막 놓여있긴 하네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계속 올라가. shulker box가 밖에 있나봐요. 무슨 왜 이렇게 저쪽에 가면 shulker box를 좀 갈 수 있고, 아, 이게 elytra 구하러 갈 수도 있고. 오케이.
이제 소리가 갑자기 잠잠해졌네. 불안하게. 오케이, shulker box 한 마리 더 잡았고 밖에도 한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Shulker shell 좋아요. Shulker shell이 가장 중요해요 지금 저는. 다이아몬드 그런 거 필요 없어. Mending book 빼고는. Mending book은 좋아. 오케이, shulker box 이쪽은 없는 것 같네요. 이제 이쪽 column은, 그러니까 이쪽 기둥은 clear. 또 어디 누가 있나? 왜 갑자기 열리는 소리가 들리지? <laughs> 이것도 난 캐갈게. 잠깐만. 일단 요 몇 개만 넣고 이렇게 넣어주고, 이건 내가 가져갈게. 저 아이언 갑바는 필요 없으니까. 또 어디서 열리는 소리가 들리죠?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저쪽에 열리고 있네. 저쪽 보이네. 제발 죽어! 어우, 세 마리나 있어 여기. 열렸다. 네, 나와 너희들! 좋았어. 또 여기 하나 있네요. 좋은 거 좀 나와라. Mending book. 어, 왜 똑같은 게 나와? 그죠? 완전 똑같은 박스였죠? 이거 완, 완벽하게 똑같은 박스였어요. 어, 이거 좀 너무 실망스러운데? 완전 똑같은 박스 나오는 건 좀 아니지. 여기도 올라와 보고 이 타워를 정복합시다. 또. 또 위에서 뭐 쏜대 나한테. 그죠? 일단은 그래도 가까이 가서 맞아, 왜 맞았지 내가 이걸? Shulker shell 다섯 개, 여섯 개. 아우, 그래도 와, shulker shell 많이 얻고 있다. 예, 이게 좋은 거죠.
가장 중요한 걸 다 하고 있으니까. 좋아요. 저쪽 끝냈고 이쪽 끝낸 것 같은데, 이쪽은 이쪽 위로 올라가는 거는 안 했지만 이쪽 위로도 한번 갑시다. 이게 약간 잘려진 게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왜 이러지? 쉣! 퐁! 하고 터지네. 잘 요리조리 피해보고. 오씨! 너무 밖, 밖으로 나갔다. 너무. 넌 내가 죽어주마. 빨리 나와! 또 막 쏘네 나한테. 좋았어. 똑같은 거! 왜 똑같은 게 계속 나오지? 오씨, 이거 좀 화가 나는데? 화가 많이 나는데요? 너 일로 와봐. 어씨, 이게 무슨 어이가 없는, 에? 너무 어이가 없는데? 똑같은 루트만 계속 나오면 어떡해? 이게 게임이야? 응? 이게 게임이야? 올라가죠. 어, 이것도 이게 청크 로드가 잘 안 됐나봐요. <laughs> 이렇게 딱 잘려져 있네. 기분 나쁘게. 아우, 여기 위에 있어. 이렇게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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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시다. 좋았어. 이 타워도 정복한 거예요, 그러면. 전부 여기 있는 이쪽 가지, 가지라고 하는 게 좋으려나? 이쪽 트리. 트리라고 하면 좋을 것 같네요. 이쪽 위에도 어, 하나 더 있어. shulker box가. 오케이. 어디 갔어? 우와! 뒤집어졌어. 과연 어디 갔을까요? 어디 갔을까요? 너 잡으러 간다, 내가. 너 거기 있구나. shulker box 하나 떨어뜨린 것 같은데? 한번 보러 가죠.
아닌가? 안 떨어뜨렸나? 응. 저기도 한번 갈 거고. 일단 이쪽 끝내고 이쪽 끝냈어. 저쪽 주변, 이쪽 이번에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저쪽 트리. 그래도 거대한 거대하도 다이아몬드 많이 얻고 가네요. 다이아몬드 곡괭이, 정확히 말하면 쓸데없는 곡괭이. 어, enchantment가 이렇게 실망스러워야 쓰겠어? 이쪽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우, 왜 나한테 오지? 깜짝이야. 암호가 벌써 다 죽어가고 있어. 어, 저기 위에 요쪽 트리를 안 했나? 아니야, 저쪽 트리 했는데 저기 shulker box 위가 그냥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어디 갔어? 어디서 쏘는 거야 이번엔? 어디서 쏘는 거야 이번엔? 어디 갔어? 죽이러 왔는데 씨. 어, 저기 또 뭐, 저기 쐈나 본데? 어, 저기 있다. Thank you. 필요했어. 효과가 너무 근데 오래 지속돼. 가자 이제 반대편 저쪽으로. 좀 끝냈고 이쪽도 끝냈으니까 이쪽 위로 한번 올라갑시다. 좋았어. 셜커 박스 얻었어 또. shulker box가 텔레포트만 안 했으면 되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것 같은데 shulker box가 구하기 되게 어렵네요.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다 얻어야 된다는 게 너무 절망스럽다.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나와! 이렇게 잡았고 계속 계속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다 왔나? 이거 깨뜨려주고 들어가 보는 거예요. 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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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오, 쉣. 미사일 피해! 아우, 야, 폭 하고 터뜨렸잖아, 내가. 내가 혹시 폭! 셜커 박스를 내놓지 않고 갔군. 응? 분해, 분해. 어? 또 들린데? shulker box 소리가 들린다. 아, 저 위인가 보군요. 에이! 자, shulker box shell이 여섯 개밖에 못 얻었어. looting 쓰리로 다 싸우고 있는데 지금. 어, 그죠. looting 쓰리로 다 싸우고 있었는데, 씨. 이렇게 적게씩 나오면 좀 너무 실망스러운데. 그 다음 더 중요한 곳은 저쪽 sky, 어, 저 배. 배 쪽으로 가면 돼요. 배 쪽으로. 배 쪽으로 가는 게 제일 중요하죠, 지금은. 또 shulker box 소리가 들리긴 들리는데. 어쩔 계속 배 쪽으로 올라갑시다, 이번엔. 자, 이게 제, 어, 배 쪽으로 올라가면서 지금 제가 사용하는 블럭에 대해서 좀 말하고 싶은데, 원래 end rock이 지금 제가 밟고 있는, 아, 노란색 블럭인데, end rock이 end stone, 정확히 말하면 end stone이죠. 근데 저 end stone 말고도 더 강력한, 어, end stone을 이용해서 이 블럭을 만들 수 있는데, 개수는 똑같아요. 만들어지는 블럭 개수가. 어씨, 어디서 대체 shulker box 소리가. 어쨌든 블럭 수는 괜찮은데 똑같은데 이게 더 약해. 이게 더 약하더라고. 깨트리는 시간이 여기 더 덜 걸, 더 걸려요. 더 덜 걸려요. 그쪽 위에 뭐 소리 들리는데? 죽였잖아 내가. 어. 어, 일단은 저 비행선으로 갑시다 이번엔.
근데 보기가 좋아서 사용하는 거지 내구도용으로 사용할 수 <laughs> 있는 블럭이 아니에요. 이 블럭은 너무 쉽게 무너져. 약간 진짜 흑요석처럼. 진짜 흑요석은 정말 날카롭거든요. 근데 내구도가 너무 안 좋아서 수술용 메스를 못 쓴대요. 블럭이 없게 생겼는데? shulker box다. 어, 어, 엔더 펄로 갑시다. Ender pearl. 오케이. 어, 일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Shulker box hello. 오케이, 좋았어. Elytra 하나 더. Shovel! 오, silk touch four. 오, 나 이거 되게 좋은 shovel이다. 나 그럼 똑같아 지금. Mending! 와, 실크, 오, 이거 좋아. 대박 shovel. 오케이, 대박 shovel 하고 이거는 또 쓰레기. 대박 shovel 찾네. 대박 shovel. 이걸, 이걸 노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제일 중요하죠. 나 이것도 가져갈래. 혹시 모르니까. 어, 이제 shulker box 몇 개 죽이고. 오씨, 어디 쏘는 거야? 한 마리가 아닌가 본데요? 오케이. 이쪽을 깨트립시다. 오케이, 훨씬 더 편할 것 같다. 오케이, 이쪽은 아니고 이쪽인가? 어딨어? shulker box들 여기 있구나. 하나 처리했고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소리는 안 들리긴 하긴 한데. 오케이, 좋아. 이제 내려갑시다. 어, 여기는 클리어한 것 같은데, 같은데요? 어, 클리어한 것 같은데? 클리어. 그리고 저쪽 저기 보이는 비행선 하나 더 있었죠. 거기도 한번 가볼게요. Mending shovel 되게 좋아요. Mending shovel 필요하긴 했어. Shovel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mending shovel 기-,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냥 배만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여기는 배만 있는 것도 있어요. 어, structure가. 근데 저기 보시면 포탈이 하나 더 있죠. 저거는 다른 포탈이에요. 저희가 들어온 포탈이 아니라. 그래서 저쪽으로 다시 못 나갑니다. 아쉽지만. 어, 저기 또 엔드 시티 있다. 우와! 어, 엔드 시티랑 저기 또 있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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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일단 먼저 이것부터 탐험하죠. 이게 탐험하는 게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에게 막 그 디테일한 탐험 과정을 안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도 않고 이제는 한번 체험해봤으니까 저랑 같이. 네, 보죠. 다시 overworld에서 어, 저희가 막 루트를 많이 가져온 다음에 다시 overworld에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overworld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저희의 loot, 전리품들 한번 찾아볼까요? 자, 여기서 다 좋지만 elytra 세 개도 좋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mending pickaxe 하나, 어, 그리고 완벽한 shovel 하나, mending하고 실크터치 달아있는 이 두 개의 큰 수확입니다. Mending enchantment가 들어가 있는 모든 게 너무 좋아요. 와, 너무 좋기 때문에 그거를 관해서 다음 에피소드엔 mending enchantment에 관해서 할까 생각 중이고요. 뭐 오늘은 엔드 시티도 갔겠다, 저기 하우스도 시작했겠다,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OSS 공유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에피소드 보겠습니다.
그래서 근데도 그냥
없는가 본데? 이제 없을 수도 있어. 이게 오빠는 어 이게 렉이 어, 이거 써 오빠. 오빠는 그 신규 테스트 버전만 하는 거라서.
어? 상자 만든다.
상자 봤어? 상자다.
상자는 진짜 상자.
어?
내 말 맞지? 좋은 것들이야?
어, 엄청 좋은 거 찾았어.
근데 내 말이 맞네?
음.
상자 그냥 무슨.